만제스님의 금요법문. 오늘 이 시간에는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십니다.
천개만사랑 홍로 일점설 니우수상행 대지허공열이로구나 나. 아이미타불. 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해길상사 만제입니다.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천개만사량 홍로 일점설 니우 수상행 대지 허공열이로다 하는 이야기인데, 천가지 개교와 만가지 생각들이 모두 뜨거운 하루에 떨어지는 한 점의 눈송이다. 진흙으로 만든 소가 무리를 걸어가니 대지와 허공이 지더라 하는 아, 그런 이야기입니다. 천가지 생각, 만가지 생각, 개교 이런 것들이 뜨거운 하루에 떨어지는 한 점의 눈송이다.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랑, 개교 사랑 이런 것들이 깨달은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무것도 아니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개도리를 이야기합니다. 진흙으로 만든 소가 무리를 걸어가니 대지와 허공이 찢어지더라. 어떻게 진흙으로 만든 소가 아, 무리를 걸어가겠습니까? 수상행. 대지와 허공이 찢어지더라. 아직까지 허공이 찢어지는 것을 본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이야기는 이제 청유효정선사, 우리가 잘 아는 서산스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신 그런 이야기입니다. 이 마음을 갖다가 이야기를 할 때 헬맹론에서는 문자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으로 마음이라 합니까? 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 처음에는 네가 나한테 묻는 것이 마음이고 내가 너에게 대답하는 것이 나의 마음이다라고 그 이 마음을 너무너무 쉽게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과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 또 지혜와 정멸, 인과 아, 이런 걸 이야기를 했고, 또 마음이 부처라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비유하건대 어떤 사람이 선으로 허공을 잡을 수 있겠는가? 이거는 지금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대한 이야기를 한 번 더 설명을 하는 그런 대목입니다. 허공은 단지 이름뿐이고 모양이 없으니 취할 수도 없고 버릴 수도 없는 것이다. 이렇게 허공을 잡을 수 없는 것이니 이 마음을 떠나서 부처를 찾는다면 끝내 찾지 못하리라. 우리가 허공 속에서 살면서도 허공을 잡을 수도 없고 허공을 볼 수도 없고 어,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마음을 떠나서, 만약 이 마음은 허공과 같기 때문에 이 마음을 떠나서는 부처를 찾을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부처란 자기 마음으로 지어서 얻은 것이니 어찌 마음을 떠나서 부처를 찾으리요? 부처라는 것은 자기 마음으로 지어서 얻는 것이다. 어, 자기, 자기 마음에서 부처를 만드는 것이지, 자기 마음에서 모든 것이 일체유심제라 하는 그런 말과 똑같은 말입니다. 이 자기 마음을 떠나서는 절대로 어떤 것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마음을 떠나서는 부처를 어떻게 찾겠느냐. 어. 앞에 부처님과 뒤에 부처님이 다만 마음만을 말씀하셨으니 마음이 곧 부처요, 부처란 곧 이 마음이라. 마음 밖에 부처가 없으며 부처 밖에 마음이 없으니 만약 마음 밖에 부처가 있다고 할진대 부처가 어디 있으며 마음 밖에 부처가 이미 없을진대 어찌 부처란 견해를 일으키리요? 이 이야기는 우리가 이제 이야기할 때 교는 말이 있음으로써 말 없는 곳을 간다고 이야기했고, 선은 말 없는 곳에서 말 없는 곳으로 이른다는 하는 이야기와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부처를 갖다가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마음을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고는, 그러니까 마음을 이야기를 하지 못하니까 마음이 부처라고 지금 이야기를 합니다. 원래 마음이라 하는 것은 이름 지을 수도 없고 한 물건이라 하고 이걸 갖다 일착자 일물건, 또 한 성품이라 하고 불성이라 하고 또 중생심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은 사실은 마음은 이름을 붙일 수도 없다 아닙니까? 그래서 육조스님이 나에게 한 물건이 있으니 이것은 머리도 없고 꼬리도 없다. 어. 허공을 떠받들고 있으면 땅을 떠받들고 있다. 이것은 이름을 지을 수도 없고 어떻게 모양을 그릴 수도 없다.
아, 그러면서 이제 허공에다가 동그라미를 하나 탁 그러면서 억지로 이 말을 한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신의 스님이, 신의 하택이라 한 스님이, 신의 스님이라고 육조 스님 밑에 공부를 하던 스님인데, 이 스님이 탁 나와서 하는 말이, 그것은 신의 불성이요 모든 부처님의 불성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육조 스님께서 내가 이름을 지을 수도 없고 모양을 그릴 수도 없다 했는데 어떻게 니는 그게 너의 마음이니 뭐 부처님의 불성이니 라고 이야기를 이름을 붙이느냐 라고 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래서 세월이 이제 많이 지난 다음에 육조 스님의 큰 제자 남악 해양선사라고 하는 분이 오셔서 어, 육조 스님께 그 말에 대한 답을 하게 되는데, 설사 그것은 한 물건이라 해도 어, 맞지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이걸 갖다가 뭐 마음이니 물건이니 이렇게 이름 지을 수가 없죠. 없지만은 이 마음을 설명을 하기 위해서는 마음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야기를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서로가 속여서 근본 마음을 능히 알지 못하고 무정물에 얽매여서 자유롭지 못합니다. 마음을 모르고 그냥 저저게 우리가 법당에 있는 부처님이라든지 법신 보신 하신 부처님을 보고 이 부처님은 참 부처가 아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무정물한테 정이 없다. 어, 살아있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그거는 진짜 부처님을 보기 위해서 보는 거울과 같은 게입니다. 우리가 부처님 전에 가서 기도하고 염불하고 참선하고 함으로 해서 우리가 그 진짜 우리 마음을 보기 위해서 반, 해강 반조라 하지 않습니까? 우리 마음을 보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이것은 그 부처님을 진짜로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지. 그 부처님은 바깥에 있는 진짜 부처님이 아니고 진짜 내에 있는, 나에 있는 나의 부처님을 보기 위해서 보는 것이지, 그 부처님 자체에 예배를 하고 기도를 하고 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보통 중생들은 법당에 있는 또 이제 돌에 새겨지가 있는 마애불이라든지 이런 부처님께 너무 매달리거든. 그러니까 매달리니까 그 부처님은 진짜 부처님이 아닌데 그 부처님을 보고 참 자기의 마음을 또 되돌아보라고 하는 소리인데 그 부처님의 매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또 그 부처님이 없으면 중생 입장에서는 어떻게 찾아갈 수가 없습니다. 부처님을. 우리가 대장경이 없었다면 어떻게 우리가 부처님 말씀을 알아들을 수가 있겠습니까? 부처님 법을 알 수가 있겠습니까? 이 법도 비하고 저 법도 비하고 계법은 어떤 법이고 율은 어떤 법이고 어, 또, 또 진리는 어떤 것인가 라고 이야기를 할 때 이것저것 다 본다 아닙니까? 그거 다 보고 또 이제 큰 선지식을 만나서 선지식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는 진짜를 찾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그 말입니다. 이 그러니까 바깥에 있는 부처에 집착을 해서 그 부처를 진짜 부처님이라 믿고 그 부처님께 몸과 마음을 다 바쳐갖고 기도해갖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부처님을 보는 것은 바깥에 있는 부처님은 진짜 나의 참 부처를 보기 위해서 보는 거울과 같은 부처님이다, 이렇게 생각해야 된다는 말입니다. 만일 믿지 못한다면 스스로 속여서 이익이 없느니라. 지금 달마스님께서 내가 이걸 이야기하는데 네가 진짜 부처다 이 말이지요. 그러니까 보고 듣고 하는 견문각지하는 모든 그 보고 있는 그 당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번뇌망상을 가지고 있는 이 사대육신을 가지고 있는 이것을 떠나서는 부처가 없다는 것입니다. 부처가 깨달으면 법신불이 되고 보신불이 되고 하신불이 되지만은 이걸 갖다가 깨달지를 못하면 법신, 보신, 하신이 전부 다 그냥 생각에서 개교로 해갖고 만들어내는 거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부처는 허물이 없거늘 중생이 전도하여 되어 깨달지 못해서 자심이 부처인 줄 알지 못함이니 하는 것은, 참 부처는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이 부처인 게 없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이 세상에 부처인 게 있으면 한번 가지고 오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청정법실은 이 모든 존재하든지 존재하지 않든지 우리가 알든지 모르든지 우리가 지식을 가지든지 안 가지든지 상관없이 존재하는 모든 것은 모든 부처님의 법신이다 이 말입니다. 그 법신이 상황에 따라서 보신불로도 나타나고 하신불로도 나타나서 그렇지, 그 법신, 보신, 하신은 근본적으로 내한테 있는 기이기 때문에 그게 허물이 없습니다. 허물이 없는데 중생들을 제도하기 위해서는 법신불은 어떤 부처님이고 보신불은 어떤 부처님이고 하신불은 어떤 부처님인지를 설명을 해야 되고, 관세음보살은 어떤 분이고 또 지장보살은 어떤 부처님이고 또 문수보현은 어떤 보살님인지를 설명을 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걸 설명을 해주지 않으면 중생들은 어떤 길을 가야 될지, 이게 동쪽인지 서쪽인지 이게 부처로 가는 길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중생이 전도되어, 그러니까 잘못 알아서 잘못 알아서 깨달지 못해서 자기의 본심, 나의 참마음, 마음이 부처인 줄 알지 못함이니 만약 자기의 마음이 부처인 줄 알면 응당 마음 밖에서 부처를 찾지 않으리라. 찾지 말아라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모든 생각이 바로 부처님이기 때문에 큰 도인들은 이야기를 할 때 부처라 하는 말, 중생이라 하는 그런 자체를 구분하고 분별하는 법 자체를 갖다가 인정을 하지를 않습니다. 이미 부처니 중생이니 할 것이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부처가 아니기 때문에 부처가 뭔지를 잘 모르거든. 그러니까 중생의 입장에서만 늘 살아왔고, 중생은 마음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마음을 가지고 마음을 들여다보고 마음을 가지고 모든 것을 갖다가 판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문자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으로 마음이라 합니까? 여기서도 지금 그 이제 그래서 계속 묻는 거 아닙니까? 문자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으로 마음이라 합니까? 마음 도대체 마음은 그럼 어떤 것입니까? 이걸 갖다가 지금 물어보는 거 아닙니까? 그제? 문자를 세우지 않으면 무엇으로 마음이라 합니까? 부처는 부처를 제도하지 않으니 마음을 가지고 부처를 찾으면 부처를 알지 못하리라. 부처는 부처를 제도하지 않으니, 이미 부처인데 부처를 누가 누구한테 부처를 제도를 하겠습니까? 어, 우리는 다 부처인데 그 이미 자기가 부처라면 사실은 다른 사람 어떻게 정확하게 이야기한다면 뭐 큰 스님한테 우리가 큰 깨달음을 얻었으면 자기가 더 잘 압니다. 이게 큰 깨달음은. 그러니까 그 어떤 큰 스님들한테 가갖고 스님 내가 참으로 깨달았습니까? 안 깨달았습니까? 이런 거 물어볼 필요가 없다는 거지요. 진짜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잘못 깨닫게 되면 내가 잘 깨달은지 못 깨달은지를 물어봐야 되고, 또 우리는 불법을 깨달음의 세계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 저것을 또 공부도 해야 되고, 그러다 연지를 갖고 화장을 시켜주는 거, 연지 곤지를 다른 사람이 찍어주고 할 것을 기다릴 게 없다는 거지. 내가 내 화장을 하면 된다는 거지. 내가 이미 부처라면 다른 사람의 말에 따라서 내가 부처니 부처가 맞니 안 맞니 확인을 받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경전도 계율도 모든 가르침이 그냥 그냥 하나의 그냥 아무 쓸모없는 그런 것이 되는 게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자기의 본, 본바탕, 나의 본심 이걸 알게 되면 내가 더 잘 알기 때문에 남한테 연지 꼰지를 발라주기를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지금 신의 하택 스님께서 이야기하실 때, 아, 나의 불성이고 나의 그 본심이고 모든 부처님의 불성입니다. 그걸 설명을 합니다. 그걸. 근데 그거는 설명을 될 수가 없는 부분인데, 허공을 갖다가 우리가 잡을 수가 없고, 허공을 우리가 허공 속에 있지만은 느낄 수 없지만은 허공은 존재한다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 마음이라 하는 것은 존재를 하는데 이것을 억지로 설명을 하기 위해서 자꾸 마음을 지금 설명을 하는 것이지, 이 마음을 어떻게 이걸 갖다가 이제 달리 어떻게 설명할 방법이 없으니까 지금 억지로 지금 계속 이 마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 밖에 부처는 다 이 자기의 마음이 부처인 줄 알지 못하기 때문이니 또한 부처를 가지고 부처에게 절하지 말며 마음을 가지고 부처를 좀 하지 말지니라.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 하면, 내가 이미 부처고 깨달았다면 부처가 부처를 가지고 어떻게 누구한테 절을 하고 누구한테 참회를 하고 어, 누구한테 부처님께 절을 하면서 공경을 하고 그럴 것입니까? 나의 마음이 본성이 원래 부처인데 그 부처를 갖다가 이제 알았다면 가짜 부처님께 절을 하지 말라는 말이지요. 마음을 가지고 부처님을 맞아 염불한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미 부처라면 달리 염불할 방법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봤을 때는 불교는 깨달음의 종교, 해탈의 종교지, 이걸 갖다가 무슨 그 저기 수행의 종교가 아니라고 봅니다. 수행은 정확하게 이야기하면 완전한 깨달음을 얻고 난 다음에 에, 마치 바닷속을 들어가게 되면 계속 깊어지는 것처럼 그냥 아는 것이지, 특별히 어떤 수행을 통해서 깨달음이 얻어지고 한다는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제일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천개반사량 홍로 일점설 니우 수상행 대지 허공열이다. 천가지 개교와 만가지 생각들이 모두 뜨거운 하루에 떨어지는 한 점의 눈송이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깨달음을 얻고 난 다음에는 특별히 어떤 사상이 있거나 철학이 있거나 불교라 하는 어떤 다른 어떤 학설이 있다든지 이런 것이 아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알게 되면 그래서 여기서 이제 한 생각을 확 끊어주는 소리를 합니다. 진흙으로 만든 소가 물 위를 걸어가니 대지와 허공이 찢어지더라. 진흙으로 만든 소가 어떻게 물 위를 걸어갑니까? 그 대지와 허공이 또 찢어지더라. 뭐, 뭐 찢어지는 이런 거는 개개밖에 이야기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설명을 할 때 어떻게 할 방법이 있기 때문에 이 개개 도리를 갖다가 이야기를 했을 때 이 이야기를 알아듣게 되면 이 사람이 바른 깨달음을 얻은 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지금까지 사람을 귀히 여기는 절, 김해 길상사 만제스님께서 제멋대로 불교에 대해 법문을 해주셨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만제스님의 법문이 계속됩니다. 성불하십시오.